자, 요거는 폭이란 얘기죠. 폭. 폭. 너비. 그죠? 폭이나 너비야. 지식이 있어요. 지식. 지식의, 야, 이 폭이나 너비라는 것은 이다. 요거죠. what이라는 거죠. what. 보어절입니다. 보어절. 요조조조조조조조조. 지식의 폭. 지식의 폭은 이거야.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거야. Enables 가능하게 해주는 거야. 당신이 가능하게 해주는 겁니다. Engage in 어디 어디에 참여하는 걸 가능하게 해주는 거야. 아, 의미 있는 small talk 이렇게 한담이라는 거죠. 의미 있는 한담에 참여하는 걸 가능하게 해주는 것이 지식의 폭이다. 그러면 폭넓은 지식을 가지면 의미 있는 한담에 참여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지식이 많으니까 의미 있는 거를 참여할 수 있게, 의미 있는 이 한담을 말할 수 있게 되는 거야. 그리고 말이야. <clears throat> 그런 것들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요거 한번 보면서, 요거 보면서. 그리고 이 한담이라는 것은 하듯이 오헨리라는 사람이 한때 말했듯이 한담이라는 것은 이다. Be similar to ing, ing 하는 것과 비슷한 거야. 유사한 거야. Ing 하는 것과 비슷한 거야. 놓는 거랑 비슷하대. 놓는 거. 뭐를 몇몇의 raisin 되겠습니다. 이게 건포도 같은 거, 포도, 건포도를 놓는 거야. 어디에? 맛없는, less는 없는 거야. 그래서 맛이 없는 반죽에. Existence가 이제 생활, 이게 그 생활이라는 뜻입니다. 존재라는 뜻도 있는데 생활. 생활이라는 <clears throat> 맛없는 반죽에다가 건포도 몇 개 놓는 거랑 비슷하다. 이 small talk가 이런 얘기죠. Small talk. 아이고. Small talk는 이거야. 건포도랑 비슷한 거야. 간단히 얘기해서, 요컨대 간단히 얘기해서 There's nothing small about small talk 되겠습니다. 자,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뭐냐면 small talk에 대해서, small talk에 대해서 small talk에 관한 것은 없어. 그죠? 사소한 것은 없다. 이렇게. Thing body one은 형용사 뒤에서 꾸며주죠.
사소한 것. Small talk, 한담에 대해서 사소한 것은 없다. 그러면 이 한담은 사소하냐? 아니죠. 그 말은 뭐야? 한담은 사소하지 않다 이런 뜻이야. 그죠? 한담이라는 것에 대해서 사소한 것은 없다. 뭐야? 얘는 사소한 게 아니야. 그 얘기야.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중요한 거야. 이런 뜻이야. 쉽게 얘기해서. <clears throat> 그것은, 자, 이게 뭐야? 이게 한담이죠. 한담. 한담이라는 것은 사회적인 윤활유가 되는 거야. 그죠? 자, 그 윤활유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슉, 슉. 자, 이 사회적인 윤활유라는 것은 looms 하는 거예요. 보이다. large. 이 자동사입니다. looms. 그 부사로 쓰인 거야. 크게 보이다 라는 얘기죠. 크게 보이는 윤활유야. 어디에서? 모든 인간적인 exchange 되겠습니다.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되나? 여기서 우리 교환이거든. 교환? 교류? 인간적인 교류에 있어서 크게 보여. 그러니까 중요하다는 얘기야. 중요하다는 얘기야. 중요하다는 얘기. 중요해 보이는 그런 윤활유 같은 역할하는 게 한담이야. 이 부연 설명하는 거야. 한담은 사소한 게 아니야. 왜 사소하지 않냐? 아, 이거 윤활유 역할하는 거야. 그죠? 그리고 인간적 교류할 때 있어서 아주 크게 보이는 거야. 그죠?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말이야. 따라서. 자, being informed 뭐뭐뭐뭐뭐뭐 되겠습니다. 자, 이게 주어의 동명사 주어의 동명사. 이렇게 being informed 동명사 주어 뭐뭐뭐뭐뭐 이렇게 동사. <clears throat> 자, being informed는 아는 거야. 알다. 자, on 뭐뭇에 대해. 넓은 거죠. 아, 넓은 범위의 주제, topic. 바깥의 너의 영역, 그죠? 너의 영역 바깥에 있는 전문 지식, 전문 지식, 너의 전문 지식 영역 바깥에 있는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알고 있는다는 것은, 자, 그럼 다양하게 알고 있는 거야. 아이고, 그죠? 다양하게 알고 있는 거야. 이렇게 아는 거야. 그죠? 지식 넓게 아는 거야. 아는 거야. 이게 지식이랑 관련된 거네. 그죠? 그죠?
그것은 immensely, 아주 방대하게, 거대하게 도움이 되는 거야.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가능성이죠. can 가능성. 도움이 될 수도 있다. In building, 하는 데 있어서, 만드는 데 있어서 사회적인 뭐죠? bridge, 다리를 만드는 데 있어서. In ing 두 가지 뜻이 있다 그랬어요. Ing 할 때, ing 하는 데 있어서 사회적 다리를 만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는 거야. 그죠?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 그런 얘기죠. 자, 그럼 내려보겠습니다. 리서치 되겠어요. 자, 연구가 있어요. 연구가 있는데 얘가 보여주고 있어. 연구가 보여주고 있어요. 어허, 이거를 보여주고 있구나. <clears throat> 여기 이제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나오죠. 그죠? The 비교급, the 비교급, the 비교급. 더 많을수록, 그죠? 사람들이 더 많으면 많을수록 the better, like each other. 더 잘, 그죠? 좋아하게 되는 거야. 그죠? 이런 얘기죠. 자, 사람들이 느끼는 거야. 어? 이렇게 that이라고 느끼는 거야. 이 feel은 느끼다는 뜻도 있고 이제 생각하다 이렇게도 됩니다. 느끼고 생각하는 거야. 그들이 have in common, have in common은 이 공통점을 가지다는 뜻이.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더 많이 느끼면 느낄수록 아, 저기 여기 공통점 가지는 거야. 더 많은 공통점을 가지면 가질수록 이렇게 봐야 되겠네. 다시 더 공통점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죠? 더 공통점이 많으면 많을수록, 많다고 느끼면 느낄수록 그들은 말이야. 사람들은 좋아하는 거야. 더 많이, 더 잘 좋아하는 거야. each other, 서로를 서로 더 잘 좋아하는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more잖아, more. 더 많은 거야. Wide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말이야. 그래서 말이야. By increasing your 뭐뭐뭐 되겠습니다. By ing 나왔어요. 그죠? ing. 오. Ing 함으로써, 증가시킴으로써 뭐를 증가시켜? 폭을, 지식의 폭을 증가시킴으로써, 그죠? 이거 증가. 폭을 어떻게 하는 거야? 증가시키는 거야. 증가시킴으로써 어떻게 되는 거야? 더 잘 좋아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죠? 너는 할 수 있을 거야. Project a favorable 쭈루루루루루루루 할 수 있게 되는 거야. 그죠? 뭘 할 수 있는 거냐면은 보여줄 수 있는 거야. 프로젝트 보여줄 수 있어. 자, 특히 이거 뭐야? 좋은 인상 주도록 보여주는 거야. 자, 보여줄 수 있어. 이거를 호의적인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어. 더 쉽게 보여줄 수 있는 거야. With more people 되겠습니다. 누구와 함께? 더 많은 사람들, 더 많은 사람들, 더 많은 사람들에게 호의적 이미지를 이제 더 이제 보여주기 쉬운 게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많이 알고 있으니까 지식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죠? 왜 호의적인 거야? 이 호의적이라는 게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뭐냐면 어디 있어? 공통점. 이 공통점이 이제 공통점이 있으니까 더 호의적이 되는 거야. 아시겠습니까? 수고 하셨습니다.